아라비안 나이트 1001개 밤의 시작. 철없는 아내를 길들이는 방법.
아라비안 나이트 지난 이야기. 동생 샤즈난과 세상 둘도 없는 우정을 보인 술탄 샤리아는 동생에게 왕국의 일부를 통치하도록 하는데 그러던 어느 날 동생은 형의 초대를 받아 떠나려고 할 때 아내의 불륜을 목격하고 그녀를 죽여버립니다. 형과 재회를 해서 엄청난 환대를 받지만 기쁘지 않았던 샤즈난은 술탄의 사냥에 따라가지 않고 궁에 머물렀다. 형수가 검둥이들과 불륜을 저지르는 현장을 목격하고 이에 술탄을 그녀들을 모두 죽여버립니다. 술탄과 샤즈난은 세상을 저버리자며 길을 떠났다가 바닷가에서 악한 정령을 만나는데 그가 상자 속에 꽁꽁 숨겨다니는 귀부인의 협박에 그녀와 관계를 갖는데 그녀는 그들이 100번째 남자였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이 세상에는 자신들보다 불행한 사람이 천지라는 것을 깨닫는데 궁에 돌아온 술탄은 그 후로 새로 맞은 왕비와는 하룻밤만 지내고 죽여버리는 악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하룻밤을 보낸 후에는 그녀를 죽여버리는 술탄에게 자신을 보내달라는 셰에라자드의 고집에 아버지 재상은 당나귀의 우화를 들려주는데 집을 여러 채 가진 부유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여러 종류의 가축을 키우고 있었고 농토를 직접 경작하려고 가족들을 데리고 낙향을 했는데 그에게는 짐승들이 하는 말을 알아듣는 신통한 재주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알아들은 내용을 누설하면 목숨을 잃는다는 것으로 알아들은 내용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없었는데 그 집에는 여물통을 같이 쓰는 황소와 당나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상인이 그들 곁에 앉아 마당에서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즐겁게 지켜보고 있는데 황소가 당나귀에게 자신의 신세 한탄을 하면서 긴 넋두리를 늘어놓았고 당나귀는 다 들은 후에 입을 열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자네를 멍청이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이제야 알겠군. 자네는 자네에게 털끝 만치도 고마워하지 않는 자들의 휴식과 쾌락과 이득을 위해 스스로를 죽도록 혹사하고 있는 것 아닌가? 만일 자네가 힘만큼이나 용기가 있다면 사람들은 자네를 그런 식으로 다루지 않을 걸세. 사람들이 자네를 여물통에 매어 놓으려고 할 때 말이야. 왜 막 버티지 않나? 왜 뿔로 몇 방 박아 버리지 않나? 왜 뒷발로 땅을 차면서 자네의 분노를 드러내지 않나? 왜 무시무시한 울음소리로 그들을 두렵게 하지 않느냐는 말이야.
황소는 정말 좋은 의견이라 생각해 고마워하면서 당나귀가 말한 대로 실행을 하겠다고 했는데 다음 날 황소는 몹시 심술을 부려댔고 저녁에 황소를 여물통에 메어 놓으려 하자 뿔을 내놓지 않고 버텼습니다. 울어대면서 뒷걸음쳤고 심지어 농부를 찌르려는 기세로 뿔을 내리기까지 했는데 황소는 당나귀가 가르쳐준 꾀를 모두 실행한 것으로 농부는 상인에게 와서 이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상인은 황소가 당나귀의 충고를 따른 것임을 눈치채고 당나귀에게 응분의 벌을 내리기로 마음먹어 농부에게 황소 대신 당나귀를 데려가 녀석에게 운동을 충분히 시키라고 했습니다.
상인의 말에 의해 당나귀는 온종일 쟁기를 끌어야만 했는데 이런 일에 익숙지 않아 고단함은 말로 할 수가 없었고 수도 없이 몽둥이 세례를 받아 집에 돌아올 때는 몸도 제대로 가눌 수 없었습니다. 한편 황소는 여물통에 있는 것을 모두 먹어 치운 후 하루 종일 편히 쉴 수 있어 더없이 흐뭇한 기분이었는데 똑똑한 친구의 충고를 따르길 정말이지 잘했다고 생각하며 기뻐했습니다. 행복을 갖다준 친구에게 무수히 축복을 기원했고 그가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칭송의 말을 던졌지만 당나귀는 험한 취급을 받은 것에 대해 원통한 심정으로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나의 경솔함이 이 불행을 자초한 거야. 는 행복하게 살고 있었고 모든 것이 장밋빛이었고 원하는 모든 것을 갖고 있었어. 그런데 한순간의 실수로 이 한심한 지경에 빠져버린 거야. 이 곤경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꾀를 생각해내지 못하는 한 난 이제 망해버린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진맥진한 당나귀는 여물통 밑에 반쯤 죽은 상태로 쓰러져 버렸는데 여기까지 이야기를 마친 재상은 셰에라자드에게 지금 그녀가 하고 있는 짓이 당나귀하고 똑같다고 했습니다. 이에 셰에라자드는 지금 해준 이야기가 결심을 돌려놓을 수는 없고 술탄의 아내가 될 수 있게끔 소개해주겠다고 허락하시기 전까지는 계속 아버지를 귀찮게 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녀가 조금도 물러설 기미를 보이지 않자 재상은 고집을 꺾지 않으니 자신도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상인이 그의 마누라를 다룬 방식으로 다룰 수밖에 없겠다면서 이야기를 이었습니다. 당나귀가 가련한 상태에 빠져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상인은 놈과 황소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 궁금해져서 야참을 먹은 후 아내와 달빛을 즐기러 나와 녀석들 옆에 앉았습니다. 그곳에 도착했을 때 당나귀가 황소에게 내일 농부가 먹을 것을 가져다주면 어떻게 할 것이냐고 말하자 황소는 당나귀가 가르쳐준 대로 몸을 빼고 어제처럼 연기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당나귀는 그것은 망하는 지름길로 어제 저녁에 집에 도착하면서 주인이 하는 말을 들었는데 정말 몸이 오싹한 이야기였다고 합니다.
우리 주인이 농부에게 이런 슬픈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황소 녀석이 먹지 못하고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니 내일 당장 놈을 잡아야겠어. 고기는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가죽은 우리에게 필요할 것이니 끈장이에게 전해주게나. 그러니 내일 꼭 백정을 불러오게나. 이상이 내가 자네에게 알려줘야 할 사실이었네. 내일 자네가 먹을 잠두콩과 지푸라기를 가져오면 벌떡 일어나서 달려들어 개걸스럽게 먹어치우게. 그걸 보면 주인은 병이 나았다고 생각하고 자네를 잡자던 얘기를 취소할 테니까.
이 말은 당나귀가 기대한 효과를 낳았는데 황소는 심히 동요되어 두려움에 가득 찬 목소리로 울어댔고 두 짐승의 대화를 듣고 난 상인은 너무나 우스워 큰 소리로 웃어댔습니다. 아내가 깜짝 놀라 남편에게 왜 그렇게 웃냐며 물었지만 상인은 웃는 것을 보는 것으로만 만족하라고 했는데 당나귀가 황소에게 한 말 때문에 웃는다고만 알아두라며 비밀이라 밝힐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조금 전에 당나귀와 황소가 무슨 말을 했는지 당장에 알려주지 않는다면 우리 사이는 이제 끝장이라고 소리쳤고 집으로 들어가 밤새도록 꺼이꺼이 울어댔습니다. 그녀의 호기심을 풀어주기 위해 그 이유를 말해주면 자기의 목숨이 날아갈 것이라고 말을 해도 철없는 아내는 어떤 일이 일어나도 상관없으니 꼭 알고 말 것이라고 합니다. 도저히 말귀가 통하지 않는 상태라는 걸 안 상인은 최소한 죽기 전에 얼굴이라도 한번 볼 수 있도록 자식들과 아내의 부모와 친척들도 불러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그는 상황을 설명을 했고 사람들은 고집을 꺾지 않고 버티는 것이 잘못된 것임을 여자에게 이해시키려고 갖은 애를 다 썼지만 그녀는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고집을 꺾어보려고 사람들이 내놓은 의견들을 모두 거부하는 어미의 모습을 보고 자식들은 통곡하기 시작했고 상인도 어찌할지를 모르고 망연자실해 있었습니다. 집 대문간에 쪼그리고 앉은 그의 머릿속에는 자신이 몹시도 사랑하는 이 마누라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희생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상인에게는 암탉 50마리와 수탉 한 마리 그리고 집을 잘 지키는 개 한 마리가 있었는데 암탉 한 마리를 올라타고 있던 수탉에게 개가 불이 나게 달려오며 크게 힐난을 했습니다. 수탉이 다른 날은 되는데 하필 오늘은 안 된다는 거냐고 하자 개는 주인 댁에는 큰 우환이 있는데 물러터진 주인 양반이 마누라의 고집에 굴복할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자칫하면 그 양반 목숨이 날아가게 될지도 모를 판인데 암탉들하고 재미만 보고 있을 수 있는 거냐고 한 것입니다. 이런 개의 질책에 대해 수탉은 자신은 마누라가 50마리나 있지만 모두 자기 말을 잘 듣는데 주인 양반은 마누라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조차 제대로 처리 못하다니 답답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개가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묻자 마누라가 처박혀 있는 방의 문을 안에서 잠근 다음 몽둥이 하나를 가져다가 한 1,000대만 갈겨주면 얌전해져서 밝혀서는 안 될 것을 말하라고 졸라대는 일은 다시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상인은 수탉의 말을 듣자마자 벌떡 일어나 큼직한 몽둥이를 하나 들고 아내가 울고 있는 방으로 들어가서는 문을 잠근 후 다짜고짜 아내를 무자비하게 패댔고 아내의 입에서는 비명이 터져 나왔습니다. 다시는 아무것도 묻지 않겠다며 엉뚱한 호기심을 품었던 것을 후회하는 아내의 모습을 본 상인은 그제야 매질을 멈추었고 그가 문을 열자 일가 친척들이 모두 들어왔습니다. 모두들 여인이 고집을 꺾은 것을 기뻐했으며 마누라가 정신을 찾게 하기 위해 그토록 훌륭한 묘책을 찾아낸 남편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한 대재상은 셰에라자드도 이 상인의 마누라와 같은 방식으로 다뤄지면 좋겠냐고 하자 셰에라자드는 그 이야기도 자기의 굳은 결심을 흔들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자기를 사랑한다는 이유로 청을 들어주지 않으면 자기가 직접 술탄님을 찾아가겠다는 딸의 단호함에 밀려 결국 재상은 자신의 불행한 운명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샤리아를 찾아가 다음 밤에는 셰에라자드를 데려오겠노라고 말하자 술탄은 대재상이 자신에게 바치는 이 희생에 크게 놀랐고 딸이 자청했다고 하자 재상의 딸이라도 예외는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샤리아는 재상의 제의를 받아들여 언제라도 좋으니 딸을 데려오라고 말했고 재상이 돌아와 소식을 셰에라자드에게 전하자 그녀는 뛸 듯이 기뻐하면서 아버지에게 감사하다고 말하면서 고통에 잠긴 아버지를 위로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술탄과 결혼시킨 것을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이며 분명히 남은 생애 동안 이것을 기뻐하시게 되실 것이라고 말했는데 출발하기 전에 동생 디나르자드를 따로 불러 도움이 필요하다며 부탁을 했습니다. 술탄을 만나면 이 기쁜 밤을 동생과 함께 보낼 수 있도록 동생도 신방에 들게 해달라고 부탁하신데 동트기 1시간 전에 자기에게 이렇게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언니, 만일 자고 있지 않으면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조금 있으면 동이 틀 터인데 그때까지 언니가 알고 있는 그 많은 재미난 이야기 중 하나를 들려주세요.
디나르자드는 당근 언니가 부탁하는 것을 기꺼이 하겠다고 대답했고 잠자리에 들 시간이 되자 재상은 셰에라자드를 궁전으로 데리고 가서 술탄의 처소까지 인도해준 후 물러갔습니다. 둘만 남게 되자 술탄은 그녀에게 얼굴을 가린 너울을 벗으라고 명했고 그녀의 용모가 너무 아름다워 대번에 매혹되었는데 그녀 얼굴이 눈물에 젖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셰에라자드는 너무 사랑하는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도록 이 방에서 함께 밤을 보낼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고 샤리아는 응낙하고 사람을 시켜 디나르자드를 데려오게 했습니다. 그들의 침상은 높직한 단 위에 있었고 디나르자드의 침상은 그 밑에 마련되어 있었는데 동트기 1시간 전 잠에서 깨어난 디나르자드는 잊지 않고 언니가 시킨 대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셰에라자드는 동생에게 대답하는 대신 술탄에게 동생의 청을 들어주는 것을 허락해 주시겠냐고 물었고 술탄이 기꺼이 들어주겠다고 하자 동생에게 그럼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 잘 들으라고 말한 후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아라비안 나이트, 상인과 정령, 대추야자씨를 함부로 버리면 안 되는 이유로 이어집니다.